젊은 과부가 사내를 붙들고 관아로 달려와 원님 앞에 엎드렸다. 과부의 얼굴은 분노로, 사내의 얼굴은 억울함으로 가득했다.
대체 무슨 일로 이리 소란스러운가? 부인은 말해보라. 무슨 연유로 이자의 멱살을 잡고 관아까지 왔는고?
사또! 이자가 괘씸하기 짝이 없사옵니다. 간밤에 이자가 제 집 담벼락에 기대어 서서 숨을 쌕쌕 내쉬며 밤새도록 제 방에 온기를 훔쳐갔나이다. 청상과부 방에 온기를 탐했으니 이는 필시 음심을 품은 죄이옵니다.
억울합니다, 사또. 저는 그저 달 구경을 했을 뿐입니다. 숨을 쉰다고 어찌 방 안에 온기가 담벼락 밖으로 나온단 말입니까? 저는 아무것도 훔치지 않았습니다.
심히 기묘한 사건이로다. 양쪽의 말이 다 일리가 있구나. 잠시 생각할 시간을 다오.
잠시 후 원님은 아전에게 엽전한 꾸러미를 가져오게 했다. 원님은 돈 꾸러미를 부인의 귀에 대고 한참 동안 잘그랑거렸다.
부인은 들으라. 이 돈소리가 들리는가?
예, 사또. 아주 잘 들립니다. 찰랑찰랑 듣기 좋은 소리입니다. 돈 소리는 언제 들어도 좋지요. 그걸로 퉁치라는 소리지요. 역시 명판결입니다요.
그래, 그렇다면 됐다. 이 사내가 그대가 잃어버린 방의 온기를 이 돈소리를 들은 것으로 갚았느니라. 이제 그 값은 치러졌으니 둘 다 돌아가도록 하라.